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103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효시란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좀 아시는 분도 있고 글쎄 잘 모르시는 분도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만 한자를 어떻게 하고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이 효시라는 것이에요. 화살입니다. 화살. 여기 시라는 것은 화살을 뜻하지요. 화살시 부수자입니다. 일반 화살과는 사실은 조금 다릅니다. 앞부분을 좀 확대해서 볼까요? 앞부분 이렇게 되어 있어요. 화살 촉도 그렇게 날카롭지 않고 앞부분에 뭔가 좀 둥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구멍이 다 나 있어요. 구멍이. 자, 이것을 보고 효시라고 합니다. 왜 효시라고 하는지 한번 볼까요? 예, 효는 이렇게 울효자입니다. 운다는 뜻이에요. 울효. 우리가 일반 낱말에는 막 거의 쓰지 않는 그런 글자입니다. 거의 이 효시라는 낱말에만 사용되는 그런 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는 화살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운다는 뜻이에요. 울효는 입으로 울죠, 보통 사람들은. 그래서 입구가 있습니다. 오른쪽 글자는 숙효가 되는데 쑥이라는 뜻에 좀 복잡한 것 같습니다만 뜯어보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초두머리 아래에 높을 고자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떤 식물이 좀 키가 좀 크게 자라는 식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쑥이라고 하면 이렇게 거의 땅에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쑥만 생각하는데 또 크게 이렇게 자라는 그런 쑥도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쑥대머리라든지 이런 우리가 노래 가락에도 나옵니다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무성하게 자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사실은 이 쑥의 가지를 가지고 화살을 만들었다는 그런 기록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에는 울효라는 뜻에는 화살이라는 뜻은 없습니다만 쑥을 가지고 했다. 그래서 상당히 키가 큰 쑥이다. 이렇게 해서 둘을 합치면 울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는 화살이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효시라는 것은 우는 살이라고 합니다. 우는 살. 화살이 운다? 뭔가 소리가 나겠죠. 뭐 어떤 소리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까 그림에 나온 그 둥근 곳에 공기가 통하면서 이렇게 어떤 소리를 내지 않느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적이라고도 하고 명전이라고도 합니다. 여기 명은 운다는 뜻이에요. 새가 우는 걸 여기 울명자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적이나 전은 화살촉, 화살을 뜻하는 그런 글자입니다. 우리가 자주 쓰지는 않는 글자입니다. 그렇지만 울명은 우리가 쓰는 낱말을 많이 만들기도 합니다. 자, 이것은 어떤 사물의 맨 처음이다라는 것을 비유하는 그런 말입니다. 옛날 중국에서는 어떤 두 적들이 이렇게 싸울 때 한쪽에서 공격 개시라는 신호로 이렇게 화살을 이렇게 우는 살을 쏘았다고 합니다. 우는 살을 쏘면 날아가는 소리를 듣고 이제 일제히 공격을 한다든지 어떤 작전이 있겠죠. 그렇게 해서 싸움을 시작한다라는 뜻으로 쏘았죠. 요즘 같으면 글쎄 어떨까요? 공격 앞으로 할 때 뭐 총을 하나 쏜다든지 또는 뭐 야간인 경우에는 조명탄을 쏜다든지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옛날에는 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것은 소리를 내면서 이제 자 공격이다 그렇게 식으로 해서 싸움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물의 맨 처음을 비유하는 말로 이 효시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상춘곡은 가사문학의 효시이다. 홍길동전은 국문소설의 효시이다. 막 이런 경우에도 쓰고, 그리고 막 우리가 생활하면서 조금 이런 문자를 좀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효시. 자, 효시와 비슷하게 어떤 사물의 시초다, 기원이다, 근원이다 는 것을 나타내는 말로 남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효시 남상을 좀 붙어 다니는 그런 말이 많고 우리 생활 속에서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만, 글쎄요, 아주 어려운 한자 시험이나 또는 어떤 어려운 상식 시험이나 그런 데서 나올 법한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자를 보면 남은 넘친다는 뜻이에요. 상은 잔을 얘기합니다. 술잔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술잔이 넘친다 그런 뜻이에요. 양자강과 같은 큰 강물도 그 시초는 잔 하나 띄울 만큼 가늘게 흐르는 시냇물이라는 뜻에서 사물의 시초다, 기원이다, 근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한강의 발원지는 어디일까, 낙동강의 발원지는 어디일까, 뭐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만, 그걸 결국 더듬어 올라가면 조그마한 어떤 샘이라든지 막 조그만 생각보다 적은 높이라든지 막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것이 남상이라는 것이다. 남은 넘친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넘친다는 뜻은 물이 넘치겠죠. 그래서 물이 어디에 넘쳤냐? 그릇에서 넘치겠습니다. 어떤 그릇이 있는데 물을 계속 부으면 넘치게 되죠. 근데 이 글자는 원래 이 큰 그릇이 있습니다. 그릇에 물이 있고 사람이 이렇게 들여다본다는 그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볼감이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지금과 같은 거울이나 또 청동 거울이 없었을 때는 어떤 그릇에 물을 떠놓고 그 물이 고요해지면 이렇게 얼굴을 비춰봤겠죠. 그래서 거울의 역할을 했죠. 그래서 볼감입니다. 이 거울을 보는 용으로서는 그 그릇에 물을 계속 부으면 넘쳐나겠죠. 그래서 넘칠남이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잔상자는 그다지 거의 쓰지 않는 글자입니다. 우리 생활에서는. 남은 물론 많이 제법 쓰는 글자입니다. 잔이다. 이것도 보면 굉장히 복잡하게 보입니다만 두 개를 뜯어서 보면 뿔각이 있죠. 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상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 이름을 보면 상처라고 하는 그 상입니다. 여기에서는 발음 요소로 쓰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뿔이 술잔으로 쓰였다는 거죠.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어떤 큰 뿔을, 동물의 뿔을 잡아, 뿔을 이렇게 떼서 그 속을 제대로 정리하고 파서 이렇게 술잔으로 썼다. 물론 그것이 나중에는 이제 체질이 많이 바뀝니다만, 그래서 잔이다는 뜻을 가집니다. 자, 오늘 효시 그리고 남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